예배를 위해서 박창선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시며 하나님 아버지, 항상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우리의 가족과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 계획을 알기 위해 기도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을 깨달으며 회개하여 변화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으로 인도하신 주일 예배에 곡조 있는 기도와 말씀을 통해 날마다 성령 충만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길 소망합니다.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맡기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기를 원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잘 모를 때도 있습니다. 유한한 삶에서 건강과 생명을 통한 역할인지, 돈과 명예 등을 통한 창의적 사역인지, 우리의 진정한 사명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아멘.
큐티 중에 심히 두렵고 답답한 마음으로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날 때 허벅지 관절이 어긋난 상황에서 몸을 일곱 번 굽히며 형 에서에게 가는 것은 불쌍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야곱의 모습에 형 에서 마음은 미움과 분노의 감정이 녹아버렸듯이 형 에서를 녹인 것도 야곱을 지혜롭게 가나안에 정착시킨 것도 하나님 계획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강한 자가 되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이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혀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간 것처럼 우리도 깨어져 화가 아닌 복이 있는 자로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를 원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강한 자로 심각한 상황이 되기보다 허벅지 관절 부분을 쳐서 관절이 어긋나고 둔부의 심줄도 다쳐 일곱 번 굽히며 절하게 된 모습처럼 선하신 하나님 계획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강한 자로 형 에서를 만나기보다 완전히 깨어져 눈물의 상봉이 되도록 분노의 감정을 따뜻한 마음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 마음과 계획을 알아 갈등 관계를 만날 때 강한 자가 아니라 깨어진 자로 온전한 관계 회복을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였듯이 결국 형 에서는 눈 녹듯이 녹으며 야곱에게 화를 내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상대를 무시하고 이익만 챙기려 하면 상대가 공격할 수도 있기에 야곱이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한 예물 등은 가장 지혜로운 처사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은 야곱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그 은혜를 상대에게 나누어 주길 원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받는 자가 아니라 주는 자로 복 있는 자가 되는 건데, 이 시대가 가장 큰 문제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칭찬보다 비난을 좋아해 하나님 은혜가 임하지 않음을 깨닫고 변화되게 하옵소서. 가나안 땅 인도가 최종 계획이 아닌 라반을 통해 고난과 시기를 사기를 당하며 하나님 사람으로 훈련된 것처럼 하나님 계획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가나안 땅을 그들 기업으로 삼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바라보고 동행하여 하나님의 계획 안에 들어오고 하나님 말씀 따라 인도하신 하나님 계획 더 정확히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은 강한 자가 되는 게 아니라 나의 옛사람이 죽어 예수로 사는 자이기에 우리를 온전히 붙잡고 귀하게 쓰시는 인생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바라보고 동행하는 것이 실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의도에 집중하며 깨닫는 행복한 동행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로 나아가기를 소망하오니 꿈과 비전을 주시고 창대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코너스톤 교회와 가족들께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구하며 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예배를 주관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배의 시종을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